자, 문제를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차 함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에프엑스는 x의 삼 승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엑스. 자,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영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원점을 지나가는 삼 차 함수야. 어? 원점을 지나는 그냥 삼 차 함수예요. 원점을 지나는 삼 차 함수구나. 뭐 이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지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주어져 있어. 지엑스는 얘들아, 어? 구간별 함수야. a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a와 b 사이, 그 다음에 b보다 클 때, 이렇게 얘들아 구간별로 주어져 있고요. 아, 그런데 봤더니 어떻게 돼 있는 거야? 그냥 삼 차 함수를 적당히 조작했어. 삼 차 함수를 그대로 쓸 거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자, 구간별 함수가 얘들아 에프엑스를 가지고 만들었거든. 어떤 조작을 했나라고 잠깐만 본다면 구간별 함수는 반드시 이걸 검토하셔야 돼. 규칙이 두 개 이상 나올 텐데 그 규칙 사이에 무슨 관계가 없을까? 그걸 검토하셔야 되고, 에프엑스하고 얘를 비교해보면 어 뭐야? 똑같은데 얘들아 얼마만큼 들어올렸어? n만큼 들어올렸죠. 아, n만큼 들어올렸으니까 너하고 너는 평행이동 관계구나 라고 해석하면 되고, 그 다음 얘는 봤더니 얘들아 마이너스가 붙었어. 어? 함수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이건 무슨 뜻인 거야? x축 대칭했다는 뜻이거든. 따라서 아, 얘는 얘는 주어진 함수를 얘들아 x축에 대해서 데칼코마니를 한 다음에 다시 적당히 들어올렸대. 적당히 들어올렸대. 대칭하고 들어올리고 해서 어찌되었건 함수 에프엑스를 가지고 만들어낸 함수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저 새로운 함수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무슨 분 가능하다? 미분이 가능하다. 자, 구간별 함수가 주어져 있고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경계에서, 경계에서 당연히 무슨 속이 되어야 하고 연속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뭐 해야 한다? 같아야 한다. 즉 매끄럽게 연결이 되어야 한다. 여기까지 가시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일단 함수 에프엑스를 그려보겠습니다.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제가 뭐 인수분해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미분해 볼까요? 주어진 삼 차 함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삼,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될 거고요. 얼마로 묶을 수 있어? 삼으로 묶으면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러면 인수분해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로 되니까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콜. 자, 그렇다면 어? 는 영을 만들어주는 값이 마이너스 삼하고 일 두 개가 나오니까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그래프구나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 자, 이게 에프엑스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하고 일이 나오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일 거고 여기 일일 거야. 자, 삼 차 함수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거든. 확인하는 김에 그냥 높이까지 확인할게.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자, 함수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플러스 이십칠, 바로 지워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이십칠. 자, 극대값은 이십칠이고요. 그 다음 극소값은 일 대입하면 될 것 같은데 일 대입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오네. 자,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 이런 상태인데 얘들아 지금 문제는 뭐냐면 A에서 갖다 붙일 거고 B에서 갖다 붙일 건데 A와 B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A와 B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는 아이들은 그냥 뭐 A를 이런데 B를 이런데 이거 진짜 공부 안 했다는 뜻인 거죠. 아무 의미 없는데 그냥 혼자 잘라놓고 나서 일반화된 풀이를 혼자 고민하고 있는 거 진짜 그 수학 못하는 애들 특징이야. 항상 얘기했지만 가장 특징적인 점, 아 여기서 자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이 일단 사실 보이긴 보이죠. 어디하고 어디가 보여? 마이너스 삼에서 자르고 일에서 자르면 좋겠어 라는 생각이 보이셔야죠. 항상 얘기하지만 첫 번째 후보는 극점, 두 번째 후보가 변곡점, 세 번째 후보가 절편. 이런 후보들을 검토하셔야지 아무 의미 없는데 그냥 잘라놓고서 혼자 괴로워하면 안 된다 이 얘기죠. 이해가시죠? 가령 그래도 또 혹시나 해서 여기서 누가 잘랐다고 쳐봐. 잘랐어. 선생님 여기가 A라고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A의 왼쪽에서는 원래 함수야. 음, 원래 함수야. 그 다음 A의 오른쪽에서는 원래 함수를 뭐하래? 뒤집으래. 자, 얘를 뒤집어. 얘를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얘 뒤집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얘들아? 적당히 뭐하래? 들어 올리래. 적당히 들어 올렸어. 왜? 무슨 속은 일단 돼야 되니까. 연속은 돼야 되니까 얘를 적당히 들어 올려서 자, 적당히 들어 올려. 연결시켰어. 연결시키게 되면 연결시키는 순간 바로 얘가 어떻게 돼? 뾰족해져. 뾰족해지는 순간 미분 가능, 불가능? 불가능. 잘라서 뒤집어서 들어 올렸을 때 갖다 붙였을 때 매끄럽게 연결이 되려면 이렇게 감소하는 구간 또는 증가하는 구간에서 잘라버리게 되면 자, 얘도 얘들아 어떻게 돼? 여기서 자르면 뒤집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무슨 족이 될 수밖에 없지? 뾰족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따라서 잘라낼 수 있는 구간은 딱 정해져 있다는 거지. 어디하고 어디예요? 극점이다. 아, 극점에서 잘라내야 되겠구나. 왜? 자, 볼게. 선생님 일단 감은 왔어. 어디에서 잘라야겠다네?
아, 이 두 개의 점에서 잘라야지 라는 생각은 딱 생각이 들었어. 생각은 들었고요. 자, 그렇다면 볼게. 자, 이걸 A라고 놓을까? 이걸 얘다 뭐라고 놓을까요? B라고 놓을까? 잠깐만, 여기 지웠다. 여기가 일이었어. 맞죠? 자, 그러면 A의 왼쪽에서 누굴 따라가요? 원래 함수를 따라가요. 그 다음 A와 B 사이에서는 원래 함수를 뭐라고요? 무슨 축 대칭해요? X축으로 대칭하라는데, 그러면 이 그래프 X축으로 대칭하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얘들아? 그럼 질문, 높이가 이십칠이었는데 이십칠이었던 게 얘들아 밑으로 내려와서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십칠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원래 높이가 마이너스 오였는데 뒤집어 X축으로 대칭하게 되면 높이 얼마 돼요? 오가 될 거야. A와 B 사이에서 일단 얘를 대칭하면 이렇게 돼. 그런데 얘들아, 어? 갖다 붙여야지. 무슨 속이 돼야 되니까? 연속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뭐가 되도록? 이십칠이 되도록 들어 올려야 되거든. 그럼 얼마를 들어 올려야 된다는 얘기야? 오십사를 들어 올려야 된다는 얘기야. 바로 결정됐어. 오십사만큼 들어 올리면, 오십사만큼 들어 올리면 여기에 철푸덕하고 붙겠네. 붙이자. 자, 얘를 들어 올려서, 얘를 들어 올려서, 얘를 들어 올려서 붙일 거야. 그런데 여기가 여기였으니까 얘들아 갖다 붙이면 이렇게 될 거야. 얘 들어 올려서 갖다 붙인 거야. 연결됐고 얘들아 매끄럽게 연결됐으니까 무슨 분 가능해? 미분 가능해. 오케이. 그 다음 잠깐 오십사를 들어 올렸어? 원래 오였었는데, 원래 오였었는데 얘들아 오십사를 들어 올리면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가 오십구란 얘기지. 여기까지는 됐니? 네. 됐고, 그 다음 자, B의 오른쪽에서는, B의 오른쪽에서는 얘였는데, B의 오른쪽에서는 얘였거든. 그런데 얘들아, 어, 원래 함수 얘였잖아. 얘. 얘를 얘들아, 어, M만큼 들어 올리래. M만큼 들어 올려서, 자, 지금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얘들아 얘를 들어 올려야 돼. 들어 올려야 되니까 얘는 또 얼마를 들어 올려야 되는 거야? 아니, 원래 그래프가 이거 흰색이잖아. 맞지 얘들아? 얼마만큼 들어 올리죠? 육십사만큼 들어 올리라고요? 육십사만큼 들어 올리게 되면, 자, 얘가 들어 올리게 되면 평평. 평평하면서 얘들아 이렇게 올라가겠네. 맞아 얘들아? 그럼 전체적으로 얘들아 다 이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평평, 평평해서 미분 가능하죠. 따라서 얘들아, 어, 문제에서는 M과 N을 구해줘라고 되어 있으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 백십팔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콜. 좋았어. 학교 시험에 얘들아 숫자만 바꿔서 충분히 낼 수 있는 문제니까 충분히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꽤 유명했던 문제니까 잘 정리해두면 좋겠고.